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24강 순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4강 순서는 23강 시간에는 청소년 보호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24강 시간에는 음주운전인데, 자, 음주운전은 제가 5강 시간에 한번 개략적인 절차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번 시간에는 음주운전에 대해서 조금 구제 절차에 있어서 음주운전은 여러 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하고, 우리가 보통 행정사들이 행정심판을 하면서 구제 절차에 있어서 이 벌점, 이 벌점 구제에 대해서는 행정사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벌점 누적에 의한 것도 행정심판으로 가능하냐? 이의신청이나 뭐 가능합니다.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문의도 오면은 여러분들이 잘 아셨다가 답변을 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벌점 누적, 음주운전이 아니고요. 벌점 누적으로 인해서 행정처분을 받았을 때 어떻게 구제를 받느냐, 이 부분도 반드시 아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벌점이라고 하는 거는 3년간 우리가 관리를 합니다. 경찰청에서 3년간 관리를 하는데 1년에 121점이죠. 그 다음에 2년에 201점, 그 다음에 3년에 271점입니다. 예, 그래서 요렇게 되면 1년에 121점이 넘으면 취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중앙선 침범 한 번만 해도 30점이에요. 그 다음에 신호 위반을 해도 15점이고, 그러면 그것만 해도 45점이잖아요. 그러면 정지가 보통 정지가 40점부터입니다. 40점부터. 그러면 40일 정지예요. 1점에 1일입니다. 그래서 40점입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40점부터 정지란 말이에요. 39점이다. 그러면 아직 정지는 안 되겠죠. 신호위반이 15점이고 중앙선 침범이 30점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그것만 해도 우리는 45점이라는 점수가 나옵니다. 그러면 45일 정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심각한 거죠. 그래서 제가 뭐 점수를 지금 뭐 말씀드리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벌점 누적으로 취소 등이 됐을 때 행정처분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구제를 어떻게 받느냐. 보통 보면은 구제 이의신청은 이의심의위원회가 있습니다. 이의심의위원회가 뭐 저 시도경찰청에 있는데 그거는 60일 이내, 이미 이렇게 알고 계시죠. 60일 이내 이의신청을 받고 행정심판은 처분을 안 때로부터 90일 이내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여기까지에서 구제를 못 받으면 행정소송으로 들어가면 된다. 뭐 이거는 익히 알고 계시는 거고, 이의신청은 반드시 안 거치더라도 행정심판은 반드시 거쳐야지 행정소송을 할 수 있다. 뭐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내용이고, 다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이제 이런 분들, 요거는 음주운전 때하고도 좀 비슷한데요. 면허 가지고 생계유지가 달린 분들이 있습니다. 면허가 생계유지가 달렸다고 하는 거는 대표적으로 운전을 통해서 먹고 사시는 분들, 뭐 예를 들어 택시 기사도 될 수 있겠고, 뭐 택배 기사도 될 수 있겠죠. 또는 and가 아닙니다. and가 아니고 또는 요런 분이나 요런 분들, 모범 운전자, 이 모범 운전자가 처분 당시에 3년 이상 교통봉사 활동에 종사하고 있다든지, 그 다음에 교통사고 도주운전자를 검거해서 경찰서장 이상의 표창을 받으신 분들은 40점의 특혜 점수를 주는데요. 이런 분들이 계시단 말이야. 이런 분들이 만약에 벌점 누적으로 인해서 행정처분을 받는다, 취소가 된다. 그럼 심각한 거죠. 왜냐하면 이런 분들은 생계유지, 뭐 택배기사라든가 또 모범운전자 이런 분들은 생계 그 자체가 달려있잖아. 운전이, 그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참 딱하기 때문에 감경을 시켜줘야 되겠죠. 그런데 물론 이의 신청을 해서 뭐 이런 절차를 거칠 수 있지만 예외 사유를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 예외 사유가 뭐냐면 요겁니다. 과거 5년 이내 취소를 한번 당했다든지, 그 다음에 과거 5년 이내에 3회 이상 인적 피해, 그 다음에 과거 5년 이내 3번 이상 정지를 당했다든지, 그 다음에 과거 5년 이내 이의 신청이나 행정심판, 그 다음에 행정소송을 통해서 어떤 감경을 받은 적이 있다든지, 이 네 가지 사유에 어느 한 개라도 해당되면 이분은 미안하지만 감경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사유는 꼭 좀 우리가 행정사 하시는 분들이 의뢰가 들어왔을 때 설명을 좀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꼭 좀 간과하지 마시고 꼭 알아두셨다가 상담하실 때 거기에 대해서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 자, 끝으로 이제 예를 들어서 기사, 예를 들어 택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택시 기사분이 있다고 칩시다. 예를 들어서 개인 택시 하시는 분입니다. 개인 택시 하시는 분인데 이분이 벌점으로, 음주운전이 아니고 예를 들어서 벌점으로 취소가 됐다. 그러면 심각합니다. 이 왜 그러냐면 개인 택시 면허는 면허 취소가 되는 것뿐만이 아니고 이 운송, 그렇죠? 예, 운수 사업자. 이 개인 택시는 운수 사업자잖아요. 그래서 운송 면허가 따로 있어요. 운송 그 허가 이런 게 있어요. 운수 사업 허가가 있습니다. 면허도 취소되지만 운수 사업자로서의 허가가 따로 있습니다. 이게 취소돼 버립니다. 그러면 상당히 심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개인 택시 면허는요, 그 가치가 1억이나 1억 5천 정도로 가치가 높습니다.
이 면허만 취소되는 게 아니고 이게 잘못 알고 있는데 개인 택시분들은 이 운수사업자 면허가 따로 그것도 취소됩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굉장히 절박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행정사분들이 상담을 하시면서 이 부분, 만약에 그분이 의뢰자가 택시기사라면 운송면허가 더 심각하거든요. 보통 택시 기사 하시는 분들은 면허 취소는 알고 있습니다. 요 정도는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취소되는 분들은 잘 몰라요. 운송사업자 이 면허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취소되면은 굉장히 심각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상담 의뢰를 하실 때 이 부분을 가지고 우리가 행정심판을 하든 이의신청을 하든 잘 부각을 시켜서 구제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하면 이거는 성공 보수도 상당히 많이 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 왜냐? 운송사업자는 이 운송면허는 굉장히 가치가 있기 때문에 1억이나 1억 5천 정도의 재산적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벌점 누적으로 인한 취소에 대해서 구제를 어떻게 받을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렸습니다. 예, 24강 순서는 이것으로 마치고 25강 순서에서 다른 타이틀로 여러분들을 만나뵐 것을 약속을 드리고 24강 순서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제 강의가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